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영화 예수는 역사다. 그리고 문법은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입니다. 서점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이메일 주소로 주문하셔도 됩니다. 영화 제목을 보면 짐작하시겠지만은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에 다니고 있습니다. 혹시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혹은 이미 교회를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 좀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은 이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교회 오십칠 년째 다니고 있고 죽을 때까지 다닐 계획입니다. 자, 영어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공부했던 복습할 만한 문장 보겠습니다. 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어렵습니다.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구경해 주세요. 나는 추측합니다. I guess. 나는 내가 단지 이것을 잘못한다고. I'm just not good at this. 나는 단지 그것을 그와 공유하고 싶어요. I just want to share it with him. 조마조마하면서 살다. Walk on eggshells. 유진 비교. But the more I try to reach him, the more he pulled away. 예, 여기까지가 어제 거 복습이고요. 오늘 거 일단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Kid 하면 어린애란 뜻도 있고 놀리다라는 뜻도 있는데 오늘은 놀리다로 썼습니다. 체포경찰관, arresting officer, 명백히, obviously, 말실수하다, slip up, 뭐냐면 미끄러지다인데 아, 혀가 잠깐 미끄러지다 이런 말로. 그래서 예문 들어서 제가 잠깐 말이 샜습니다 할 때 it was a slip of the tongue. tongue은 혀지요. 그것은 혀의 미끄러짐이었습니다. 즉 제가 잠깐 말이 새 나왔습니다. 이런 얘기죠. 이름 first name. 저 같으면 한민근 할 때 이름은 민근이죠. 그래서 누가 저에게 민근아 이렇게 부른다면 친구 간에 하는 말이죠. 그 다음 이론 theory, 그다음에 정보원, 좋게 말하면 정보, 나쁘게 말하면 밀고자 informant, 경찰 갱 전담반, gang task force, 담당관 handler, 시카고 경찰국관, 아, 시카고 경찰국, 시카고 피디, Police Department 약자, 그 다음 덮다, 쉬쉬하다, cover it up, 그 다음 게재하다, 싣다, 혹은 기사를 내보내다, run, 확인하다, confirm, 영수증, receipt. 어, 그래서 저, 어, 이 영화는 그 유능한 신문기자이자 무신론자가 어, 기독교 허구성을 밝혀내려고 애쓰다가 조사해 보다가 결국에는 기독교로 개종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지금 이 기자가 어떤 경찰관이 그 깡패한테 총에 맞은 사건 다루던, 다루는 중에 옛날에 나왔던 신문기사들 쭉 조사를 해보니까 그 총에 맞은 코블린스키라고 하는 경찰관이 어, 계속 신문에 나와요. 그래서 쭉 검토하면서 코블린스키, 코블린스키, 코블린스키 하다가 직역하면은 당신은 나를 놀리고 있는 것이 틀림없어. 의역하면 아이고 이럴 수가 이런데 뭐 하는 것이 틀림없어. 어, you must, must 쓸 수도 있고 have got to 쓸 수도 있고요. 놀리다 아까 kid였죠. 그래서 꼭 부탁드리는데 큰 소리로 말씀해 주세요. 마음속으로 하지 마시고. 당신은 나를 놀리고 있는 것이 틀림없어. 그렇게 하고는 그 자료를 가지고 그 편집장에게 갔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말하고 말합니다. Says here, 코블린스는 힉스의 체포 경찰관이었다고. Koblinski was Hicks arresting officer 여섯 번, six times. 명백히 obviously 이 사람들 these guys 사실상 in fact, 내가 히크와 면담할 때 when I interviewed Hicks, 그는 미끄러졌습니다. 말실수했습니다. He slipped up. He called Koblinski, 그 이름에 의하여 by his first name, 이론 theory, 제 이론은 뭐뭐입니다. My theory is Hicks, 정보원이라는 겁니다. Is an informant, 갱 전담반을 위한 for the gang task force. 담당관 handler. 그리고 그것은 의미합니다. Which means 한 갱 단원이 a gang member 그냥 쏘았다, just shot 자기 자신의 담당관을 his own handler. 어떤 이유에서인지 for some reason 시카고 피디 그것을 덮고 있습니다. Is covering it up. 경찰관을 쏜 사람 cop shooter. 그러니까 편집장은 언제든지 신중하죠. 나는 그것을 게재할 수 없어. I can't run that. 자네가 가져다 주지 않는 한 unless you get 나에게 you get me 경찰국 내부의 한 소스, a source inside the P D. 어떤 사람, someone, 확인해줄 confirm. 힉스가 정보원이라는 것을 Hicks is an informant.
그러니까 이 주인공이 어, 저는 약간의 도움을 필요로 할 것입니다. I'm gonna need a little help. 이러면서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 영화를 보시면 이 장면에서 이 사람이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비비는데 돈이 필요하다, 돈 좀 내놔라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편집장이 뜸뜸한 표정으로 금고에서 돈을 꺼내주면서 저녁 식사와 음주만, 그러니까 기자가 돈 받으면서, 그렇죠. 그 다음에 편집장이 영수증 가져와. Bring me back a receipt. 그리고 왠지 편집장은 늘 자기 사무실 문을 열어놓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마 직원들 뭐 농땡이 부르나 뭐, 뭐 하나 이렇게 들으려고 그러는 모양인데, 이 친구 나갈 때마다 문 닫지 말라는 말을 급하게 하는데도 문을 탕 닫고 나가니까 지금도, 그리고 닫지 마 이런데 문까지 발음도 하기 전에 문을 탕 닫아버리고 나갑니다. 그 오늘 대본 중에서 특별히 암기할 만한 문장, 아, 말하고 있습니다. 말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곳에서 말합니다. Says here, 코빈스키가 힉스의 체포 경찰관이었다고. Kobinski was Hicks' arresting officer 여섯 번, six times. 사실상 in fact, 내가 힉스와 면담할 때 when I interviewed Hicks, 그는 미끄러졌습니다. 말 실수했습니다. He slipped up. 어, 제가 잠깐 말이 샜습니다 할 때 그는 코블린스키를 불렀습니다. He called Koblinski, 그의 이름에 의해서 his first, by his first name. 어떤 이유에서인지 for some reason Chicago P D is covering it up.
나는 그것을 게재할 수 없어. I can't run that. 자네가 나에게 한 소스를 가져다 주지 않는 한, unless you get me a source. 그 경찰국 내부의 inside the P D. 예, 오늘 여기까지고요. 자, 숙제. 위에 영작 연습하다가 오늘 비교적 쉬웠는데 그래도 혹시 잘 안 된 거 있으면은 다시 반복 연습해 주시고요. 어, 외울 만한 문장 공책에 적고 암기한 다음에 오 일 동안은 매일 복습해 주셔야 완전히 자기 것이 됩니다. 그리고 몰랐던 단어 역시 적어서 암기하시고 열흘간은 복습해 줘야 자기 것이 됩니다. 그리고 영어를 잘하려면 반드시 문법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어, 문법 안 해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그런 거짓말 절대 믿지 마십시오. 어, 그래서 저희 책은 시중에 좋은 문법책 많지만은 저희 책은 어, 제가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고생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독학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 장만하셔가지고 기초부터 차근차근 문법을 공부하셔야 영어를 잘할 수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미국 사람 영어, 어, 문법 몰라도 영어 잘만 한다 이런 궤변을 늘어놓는데 우리는 미국 사람이 아니고 한국 사람으로서 영어를 공부하기 때문에 꼭 문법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를 공부하시려면 단어 암기와 문법 공부를 꼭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 공부했던 부분 영어 녹음하셔가지고요. 어, 시간 있을 때마다 듣고 따라 하시면은 발음도 좋아지고 청취력도 좋아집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